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섬기고 언제나 주님을 기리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마태복음 13장, 마태복음 13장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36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4절부터 30절, 36절부터 43절입니다. 가라지의 싸움에서 승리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 24절부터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함께 읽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니라. 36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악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어제 네 가지 마음에 뿌려진 이 씨에 대해서 잠깐 나눴어요. 네 가지 마음에 뿌려진 씨. 여기서 네 가지 마음이라는 걸 제가 어제 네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네 사람이 아니라 몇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변한다는 거죠.
한 사람의 마음밭이 때로는 길가일 때도 있고 또 때로는 돌밭일 때도 있고 또 때로는 가시떨기일 때도 있다는 거죠. 근데 어떤 마음의 상태이든지 상관없이 반드시 씨는 뿌려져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씨는 뭘 의미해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말씀이 떨어져야 길가도 옥토가 되고, 말씀이 떨어져야 돌밭도 옥토가 되고, 말씀이 떨어져야 가시떨기도 옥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마음밭이 점점 변하면서 믿음이 자라는 것, 그게 이제 한 사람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도요, 여러분 다시 씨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어제도 씨고 오늘도 씨인데 차이가 있다면, 어제 씨는 밭의 상황에 강조점이 있는 씨였고요, 오늘의 씨는 이 씨 자체에 강조점이 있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24절을 보니까요, 농부가 밭에 씨를 뿌려요. 근데 그냥 씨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씨를 뿌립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을 해요. 우리 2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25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밤에요. 그러니까 은밀하고 아무도 깨어있지 않는 바로 그 상태에서 원수가 와서 좋은 씨들 사이에 뭘 뿌렸어요? 가라지를 뿌리게 됩니다. 과연 이 문제, 이 가라지가 뿌려진 문제를 통해 우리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첫 번째는요, 우리가 원수의 의도를 잘 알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줘요. 여러분, 원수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는 보통 원수하면요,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을 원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좀 다르게 봐요. 성경은요, 공동체를 파괴하는 사람을 원수라고 봐요. 또 개인이나 공동체의 명예, 그 명예에 타격을 가해서 그 사람을 수치스럽게 하는 것을 바로 이 원수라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따라서 이 원수가요, 밤에 좋은 씨들 사이에 가라지를 뿌렸다는 건요, 절대로 경제적인 손해를 끼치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경제적인 손해를 끼치기 원했다면 이 가라지를 뿌리기보다는 어떤 게 더 효과적이에요? 밭에 뭐를 지르면 끝나요? 불을 지르면 끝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밭에 불을 지르는 일들이 종종 등장하잖아요. 이거는 진짜 완전한 뭔가 방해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경제적인 손해를 끼치기 위해서는 그랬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왜 가라지를 뿌린 것이냐? 물질적인 피해가 아니라 그 사람의 명예에 타격을 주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농부의 가장 큰 명예는 뭘까요? 농부는요, 부지런해야 돼요. 그래서 좋은 결실들을 많이 맺어야 되는 거죠. 근데 농부가 좋은 결실들을 맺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게으르기 때문이에요. 게을러서 자기 밭도 잘 가꾸지 않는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게 농부한테는 가장 가장 불명예스러운 거거든요. 근데 이 불명예스럽게 하기 위해서 원수가 밭에 가라지를 뿌렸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영적인 원리예요.
사탄은요, 우리의 마음에 가라지 뿌리는 그 이유가 다 있어요. 그냥 우리의 마음에 가라지를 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뿌림으로 인해서 우리를 불명예스럽게 만드는 거죠. 더 나아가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마음이요, 이 영적 씨가 뿌려지기도 하고 영적 가라지가 뿌려지기도 하는 중요한 밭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어떤 모습으로 이 가라지가 뿌려지느냐면요, 미움의 가라지가 뿌려집니다. 시기의 가라지가 뿌려져요. 다툼과 분남의 가라지가 뿌려집니다. 원망과 서운함의 이 가라지가 뿌려져요. 그리고 비교의식과 인정받지 못함의 서운함들이 우리 마음속에 가라지로 뿌려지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마음들이 가라지가 뿌려졌을 때에 우리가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내 안에 지금 가라지가 뿌려져 있다는 사실을 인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 마음에 지금 미움의 가라지가 뿌려졌구나. 내 마음에 시기의 가라지가 뿌려졌구나. 분냄과 원망과 다툼과 서운함과 이런 악한 가라지가 내 마음에 뿌려졌다라는 걸 의식해야 돼요. 그리고 이 뿌려진 이유가 뭐 때문이에요? 나를 불명예스럽게 만들고 나를 만드신 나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기 위해서 원수가 우리의 마음에 가라지를 뿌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강력한 가라지의 생명력, 이게 더 자라지 못하도록 우리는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이 큰 불명예가 우리를 찾아오지도 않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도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가라지와 힘써 싸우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매 순간 우리를 괴롭히는 가라지가 뿌려질 거예요. 그때 우리는 가라지와 싸워야 돼요. 물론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가라지를 뿌려지는 걸 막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가라지가 자라는 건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로마서 6장 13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절대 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와 이것들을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 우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면, 그러면 더 이상 우리 안에 뿌려진 이 가라지는 힘을 잃고 결국에는 이 마음이 주의 은혜 안에 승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괴롭히는 가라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불의의 무기로 내어주지 마시고 날마다 의의 무기로 드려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승리하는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요, 우리는 낟알 하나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좋은 씨를 뿌리는 자가 누구냐? 37절 보니까 하나님이시래요. 그럼 밭은요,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세상의 악한 자의 아들들을 가리킨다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가라지가 좋은 이 밭에 좋은 씨와 함께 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으로 뽑아내지 않습니다. 이건 사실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농부는요, 신속하게 가라지를 뽑아서 자신이 게으르지 않다는 사실을 드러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 이유가 뭐냐? 여러분 29절을 보세요. 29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자, 여러분, 지금 주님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 거예요? 가라지를 뽑는 겁니까? 아니면 좋은 곡식입니까? 좋은 곡식이라는 거예요. 가라지를 뽑는 게 맞지만 좋은 곡식을 상하게 할까봐 뽑지 않으신다는 거죠. 자, 보세요. 제가 그림 한 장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이 세 가지가 하나가 밀이고요, 하나가 가라지고 하나가 보리인데 그걸 다 없애보세요. 그러면 이 세 개만 보이면 여러분 어떤 게 밀이고 어떤 게 가라지고 어떤 게 보리인지 확 드러납니까? 드러나지 않아요. 잘못하다가 농부들이 이 가라지를 뽑는다는 것을 밀을 뽑든지 보리를 뽑을 것 같아서 이 구별이 되지 않으니까 뽑지 말라는 거예요. 심지어 저기요 같이 심겨졌기 때문에 뿌리가 뒤에 엉켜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라지 뽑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가라지가 곡식의 영양분을 빼앗아 가죠. 곡식이 성장하는 것을 방해해요. 우리의 마음에 미움이 떨어지고 분노가 떨어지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이런 가라지들의 것들이 떨어졌을 때 그걸 뽑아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성장을 방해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씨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농부이신 하나님은 낟알 하나라도 더 얻는 데 관심을 두시는 분이시지 뽑는 데 관심을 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낟알은 누구를 의미해요? 낟알이 누구예요? 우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자녀들. 우리가 그게 특별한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소중히 여기셔서 가라지를 지금 당장 뽑아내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를 보호하시고 아끼시는 그분의 마음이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고하시는데 우리 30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추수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심판할 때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동시에 알곡을 향해서도 이렇게 예고하십니다. 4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아멘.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추수 때는 심판하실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그때에 이 추수 때의 심판과 더불어서 이 알곡들, 좋은 곡식은 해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이 가라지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자는 거예요. 가라지가 뿌려졌으면 뿌려진 가라지를 내가 이해하고 그 가라지가 성장하지 못하도록 내 자신을 하나님께 의의 병기를 드리면 반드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심판할 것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은 영광스럽게 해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끝까지 인내하고 참으시고 가라지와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을 읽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여, 내 자신을 의의 무기로 내어 드림으로 오늘도 가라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알곡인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참고 인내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내 마음에 뿌려지는 가라지와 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라지와의 싸움에서 지는 자가 아니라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날에 결국에는 주님이 심판하시고 상 주실 분임을 기억하며 오늘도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새벽 기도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의의 무기로 주 앞에 내어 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